네, 모두들 잘 쉬셨나요? 이어서 네, 답변 감사합니다. 이어서 고용모델 개발 및 확산 사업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된 4개 기관의 사례 발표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우수상 수상기관인 주식회사 가천누리의 정지영 실장님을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영상 콘텐츠 AI 활용 병원 업무 지원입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천누리 정지영입니다. 저희 가천누리는 가천대 길병원 자회사로 직원들이 열심히 일을 하지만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하는 고기를 낚는 그런 업무를 개발해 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생각한 것이 챗GPT를 포함한 AI 네이버 지식을 활용해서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 것 업무를 진행했습니다. 혹시 시간이 너무 짧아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면 가천누리 TV라는 유튜브가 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한번 들어봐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혹시 영상 콘텐츠 제작이 필요하시다고 생각하시면 저희 가천누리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직무개발 관련한 프로젝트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천누리는 가계봉사의 공공선을 실천하고 장애인들이 불편함 없이 일상에서 맘 놓고 일할 수 있는 사회를 위하여 간절히 꿈꾸고 도전하고 열정적으로 노력하는 회사입니다. 현재 36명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고 전체 직원의 94.4%가 장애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89%가 중증장애인, 남성 55%, 여성 45%, 연령별로는 20에서 29세가 72%로 가장 많습니다. 주로 병원과 관련한 업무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영상 의무 기록을 했고 사진 영상, 병원 홍보물 관리, 고객 수량 관리, 진료 의뢰서 관리 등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시대적인 니즈에 따라서 뭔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업무가 병원 업무가 아닌 다른 업무들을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고민해보고 제가 영상 콘텐츠 제작, 사진 굿즈 제작, 키오스크 사용 지원 활성화를 23년 중점 업무로 선정했습니다. 사업 추진 배경으로는 업무 특성을 고려해서 수준을 향상하고 영역을 확장하기 위해서 영상 의무 기록을 비중을 줄이고 사진을 이용한 사진 굿즈, 키오스크 업무 지원 활성화, 그다음 챗GPT와 같은 AI 기술을 활용한 영상 콘텐츠 제작을 우리가 비중을 늘려서 한번 해보자고 하는 배경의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사업 추진 목적은 대부분 많은 분들이 아시듯이 신규 업무를 개발하고 개인 능력을 향상하고 그다음에 회사 발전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목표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상 콘텐츠 제작에 AI 네이버 기술을 활용하고 사진 굿즈 제작, 키오스크 업무 지원, 지원 수행입니다. 이를 위해서 협력해 주신 기관이 있습니다. 한국장애인공단에서 확산사업 개발을 지원해 주셨고, 인천맞춤훈련센터에서는 챗GPT 교육을 지원해 주셨고, 장애인 재학생 특수학교에서는 훈련생 모집하는 지원, 그다음에 인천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는 영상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교육을 연계해 주셨습니다. 사업 추진 전략으로는 중점으로는 저희가 새로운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여 중증 장애 직원들이 말이나 글을 통한 표현력이 좀 부족한 단점을 보완하여 지능화를 향상한 업무를 확대하는 것이었고, 세부 추진 전략은 슬라이드와 같습니다. 상세 일정으로는 7월, 8월 대상자를 모집했고, 그 다음에 9월부터 중점 업무를 교육과 수행하였으며, 현재 중점 업무별 전담과 겸임을 구분하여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활동사항에 대한 예시입니다. 사진 굿즈를 제작을 해서 컵이나 시계, 액자 등을 이용해서 만들었고, 인천 교육청 주관 행사의 굿즈 제작 지원 회사로 참여했습니다. 영상 콘텐츠 전용치를 만들었고, 창립 9주년이 얼마 12월에 있었는데 저희가 교육생 2명을 발전상을 주었고, 키오스크 업무 지원, 챗GPT 교육, 그 다음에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사진입니다. 사업 추진 성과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콘텐츠 제작에 있어서 챗GPT와 AI를 활용하여 발달장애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도전을 시도하였고, 영상 콘텐츠 제작에 말의 표현력을 향상하기 위해 AI 음성을 활용했고, 주제를 요약하여 콘텐츠 업무 시 문서 작성에 활용한 점, 영상을 만들기 위한 기획 단계의 시나리오 구상, 작성에 활용하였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훈련생 중 키오스크 2명, 영상 콘텐츠 2명, 사진 굿즈 1명, 영상 의무록 1명을 채용하였고, 교육이나 업무에 활용할 수 있도록 영상을 매뉴얼로 만들어서 업무 표준화를 하였습니다. 직원의 업무 능력과 협업을 통한 사회성은 직원 만족도와 업무 수행 과정에서 확인할 수 있었고, 신규 추진 업무인 영상 콘텐츠 제작은 가장 활발한 활동으로 길병원 시청자 미디어센터 주관 공모전에 다수의 영상 콘텐츠를 공모하였고, 길병원 응모는 2편의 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사진굿즈 업무는 인천시 교육청 시청자 미디어센터가 주관하는 행사에 부스를 운영하여 수익도 창출하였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하여 직원 발굴, 교육, 적응이 장애인 직원들이 맘 놓고 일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큰 기회였음을 다시 한번 경험했습니다. 고용모델 확산 프로젝트는 지속되고 지원되어야 하는 중요한 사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지영 실장님 발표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우수상 수상기관인 북구장애인 종합복지관의 이지원 사회복지사님의 발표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도그워커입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산의 북구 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 온 이지원 장애인 재활 상담사입니다. 저희는 도그워커라고 하는 고용 모델로 시작을 했는데요. 도그워커는 쉽게 말하면 말 그대로 강아지를 산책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도그워커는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냐면, 요즘 예전에 비해서 10년 전과만 비교해봐도 길에 가다 보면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시키는 사람들 정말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반려동물 보고서에 따르면 점점 반려견을 키우는 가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내 저녁을 라면이어도 우리 새끼, 우리 강아지는 맛있는 영양 듬뿍 음식들을 주거나 황태 이렇게 반려견의 행복에까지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반려가구뿐만 아니라 1인 가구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거의 세 가구당 한 가구는 1인 가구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매년 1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반려인이 잦은 부재, 집을 자주 비우게 되면서 반려견에서 가장 중요한 사회성 발달에 정말 중요한 산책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문 산책 대행 서비스, 즉 도그워커라는 개념이 생기게 되었고, 그것들이 점점 확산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도그워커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강아지를 산책시키는, 보호자를 대신해서 산책을 시키는 전문 인력이고요. 그냥 산책함으로 인해서 반려견들이 쌓여있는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그리고 문제 행동에 대해서도 개선해주는 아주 꼭 필요한, 요즘 세대에 필요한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본이나 미국, 유럽 같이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반려동물 산업이 굉장히 많이 발전되어 있고, 미국에 꽤 잘 나가는 도그워커 같은 경우에는 1년에 1억 넘게 돈을 벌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밝은 전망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도그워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격증이 있습니다. 비록 민간 자격증이긴 하지만 이런 자격증 교육을 통해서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실제로 도그워커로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도그워커라는 직업을 발달장애인분과 함께 접목을 시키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발달장애인분들은 보통 신체적으로 굉장히 건강하신 분이 많아요. 힘도 굉장히 좋고 키도 크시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 활동, 산책을 할 때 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발달장애인분들이 장시간, 8시간 이렇게 근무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도그워커에 내가 원할 때 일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단시간 근로라는 특징이 발달장애인분들과도 굉장히 잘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우리 발달장애인분들이 취업하신 발달장애인분들이 취업하고 나서 어려운 점이 뭔가라고 하는 그런 조사가 있었는데, 거기서도 대인관계에 대해서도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도그워커 같은 경우에는 대인관계 어려움을 많이 겪으시는 발달장애분들이 우리 동물이랑 소통을 하고 교감을 하면서 꽤 많은 시너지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발달장애인분들을 대상으로 도그워커라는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격증을 취득하는 교육을 진행했는데 이 자격증은 한국 반려동물관리협회라고 하는 곳에서 발급을 하는데 거기 소속되어 있는 강사분을 저희가 섭외를 했고, 그리고 발달장애인분들이 교육을 할 때 그냥 수업만 듣기는 어려움이 많으니까 보조 강사분들, 지역 주민분들을 모집을 해서 그런 지역 주민분들은 이제 반려동물 봉사를 하시는 그런 분들을 모집을 해서 1대1로 매칭을 시켜서 교육을 했고, 그리고 실습까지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취업 활성까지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뭐 자세하게 진행되는 거는 6월 7일에는 이론교육, 7월 8일에는 실습 이런 것도 했었고, 9월 11일에, 9월부터 11월에는 실습을 진행했고, 나중에는 사회적 기업에 취업 활성을 해가지고 이제 부산에 있는 동물보호센터에 거기서 산책이 필요한 강아지들이 정말 많거든요. 거기서 요청했을 때마다 파견 공고도 나가고, 그리고 2024년에는 저희가 북구청, 저희 부산에 있는 북구청 복지정책과랑 협의를 통해서 장애인 일자리 사업으로 도그워커라는 직무를 아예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원 신청을 한 상태이고, 그렇게 인해서 도그워커가 프리랜서라고 하는 불안한 직종을 장애인 일자리 사업으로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다, 불안정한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역 주민분들이랑 함께 계속 쭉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주민조사가 이루어졌고, 지역 주민분들은 내가 직접 키우는 강아지들을 데리고 와서 같이 활동을 할 정도로 아주 능동적으로 해주셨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럼 도그워커는 정확히 어떻게 진행되는가? 첫 번째, 산책해달라고 요청이 들어오면요, 그런 반려견에 대해서 친밀한 관계를 맞출 수 있도록 몇 번의 관계를 형성을 하고, 그 이후에 원래 산책을 나가던 코스로 맞게 산책을 나갑니다. 산책을 나가면서 보호자분들에게 사진도 찍어 보내면서 잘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도 안심도 시켜주고요. 그렇게 마지막으로 집까지 데려다니면서 귀가 지원까지 하는 것이 도그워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저희 참여자 8분 전원 취업이 된 상태고요. 내년에 장애 일자리 사업으로도 나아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내년에 이어서 더더욱 이제는 민간기업까지 확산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지원 사회복지사님의 발표 만나봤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장려상 수상기관인 사단법인 복지네트워크협의회 유어웨이 권용민 국장님의 발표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AI를 활용한 통합돌봄 말벗 상담사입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복지네트워크 협의회 UOA 여주지회 사무국장 권영민입니다. 바로 발표 들어가겠습니다. 11만 4,343명은 올해 11월 현재 여주시 인구입니다. 7,606명은 여주에 현재 등록되어 있는 장애인의 숫자입니다. 750명, 여주에 등록된 시각장애인의 숫자입니다. 약 10% 정도입니다. 전체 장애인의. 그 다음에 올해 23년도 여주시 장애인 일자리는 119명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전일제 31명, 반일제 11명, 복지형 일자리 77명이었습니다. 시각장애인은 몇 분이나 될까요? 2명입니다. 그리고 2%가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두 분도 맡은 역할은 환경미화, 청소입니다. 그러니까 잔존 시력이 있으신 분들만이 얻을 수 있는 환경입니다. 저희의 질문은 이 시각장애인 분들이 자신의 장애의 한계 또는 장애의 한계에 가려진 자신의 능력을 가지고 어떻게 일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가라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이것을 우리나라의 역사에서 찾았습니다. 고래로 우리나라에서 시각장애인분들이 이 점해온 두 가지의 일자리가 있습니다. 하나는 안마사입니다. 그리고 안마사는 국가공인 안마사라는 형태로 아직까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점술, 점복 또는 점복술이라고 부르는 이 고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상담을 해주는 역할이었습니다. 저희는 이것을 현대적인 용어로 상담사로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만일에 시각장애인분들이 취업의 의지를 가지고 계신 시각장애인분들이 이 높은 수준이 요구되는 것이 아니라 낮은 수준의 교육을 받고 가벼운 수준의 상담에 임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 그리고 만약에 이분들이 상담을 임할 때 현재 개발되어서 상용화된 이 통신사들이 사용하는 인공지능 전화 시스템을 접목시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저희는 그것을 통합돌봄 말벗 상담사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읽어드리면, 요약하자면 취업 희망을 하는 시각장애인은 많지만 이 수행 가능한 업무를 찾기 어렵고 한편 채용기관의 부재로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서조차 소외되어 온 시각장애인들의 일자리 참여 문제를 해결을 위해서 고심하던 중에 지나친 고학력이나 장기간의 교육과정을 굳이 요구하지 않고 비교적 단기간의 양성 과정을 통해서 시각장애인이 수행하거나 오히려 더 적합할 수 있는 직무로서 말벗 상담사를 착안하게 되었습니다. 말벗 상담사 이 시스템을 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말벗 상담사의 양성교육을 이수한 중증의 시각장애인, 두 번째는 상담을 요하는 복지사각에 놓여 계신 독거세대의 노인이나 장애인, 그리고 시각장애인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전화통신 시스템, 그리고 네 번째로 지역사회의 협력 네트워크 구축입니다.
저희가 노력했던 과정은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말벗 상담사는 어떤 업무의 과정을 하느냐 하면 일단 출근하셔서 저희가 사용한 것은 전화 상담 시스템은 KT를 사용하였고요. 그리고 인공전화 전화 시스템은 SK텔레콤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출근하시면 보안을 위해서 먼저 로그인을 하시고 그리고 그날 사용할 상담의 시나리오를 점검합니다. 두 번째로 AI가 먼저 전화를 겁니다. 그리고 상담사를 필요로 한다라는 AI 통신과의 어떤 대답이 있을 경우 이분들에게 우선적으로 상담사가 전화를 겁니다. 그리고 말벗 상담이 실제로 이루어집니다. 이에 고충을 들어주고 정보를 제공하고 그리고 유사시의 경우에 저희가 협력하기로 되어 있는 다른 기관들에게 연계하게 되어 있습니다. 상담 모니터링, KT와 SK의 시스템에서 되고 그리고 일지 작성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통화 내용은 통신사의 서버에 안전하게 보관이 되므로 더 필요한 어떤 그 후속의 사례가 필요할 경우에 이 관리자인 사회복지사와 함께 이 상담의 내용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사례 회의를 진행합니다. 맞추어서 저희는 정서지원 프로그램 그리고 지역사회 홍보 활동 등을 했습니다. 사업 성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목표로 했었던 전화상담 통화 내용의 260%, 취업률 125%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말벗 상담사 직무를 위한 기반을 형성하였고 시각장애인을 위한 신규 직무로서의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이후에 어떤 것을 할 것이냐? 이 부분은 제가 정리한 부분을 잠깐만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여주에서 1년여간의 양성과정 및 상담센터의 직무수행 결과 말벗 상담사가 시각장애인의 적합직종으로 인정받아 내년도 여주시 장애인 참여형 일자리 사업에 5명의 시각장애인이 선정되어 향후 시각장애인의 안정적인 직무 영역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에 여전히 시각장애인의 직무 영역 부재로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서 배제되고 있는 전국 기초자치단체의 현실을 타개하기 위해 이 사업의 전국적인 확대 필요성이 있는 바 이를 위한 매뉴얼 개발, 각종 홍보, 현지 교육 및 심천일골 말벗 상담센터의 견학 등 확산 사업을 위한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야기 드리자면 이 상담사, 말벗 상담사라는 이 형태가 올해 장애인 일자리를 목표로 개발되었지만 일반 기업이나 사회복지시설의 상담 업무로 발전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생각하므로 저희는 이것을 계속 개발하여 연구해 나갈 생각입니다. 마지막입니다.
감사하고 싶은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만은 한 가지만 언급하고 마치겠습니다. 뜻이 아무리 좋고 능력이 있어도 이것을 뒷받침해주고 그러기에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희 말벗 상담사라는 직업의 가능성을 도와주고 계속 컨설팅을 하면서 협력을 해주시고 재정적으로 후원을 해주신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직무개발팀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발표해주신 권용민 국장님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장려상 수상기관인 성민복지관 김소진 사회복지사님의 발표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미디어 아트 디자이너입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민복지관에서 온 김소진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저희 미디어 아트 디자이너 마디는 발달장애인의 강점과 그다음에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 직무로 연결시킬 수 있을까 해서 시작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굉장히 많은데요. 시간 관계상 사업 구성이나 운영을 통한 직무 개발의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디어 아트 디자이너 마디는 미디어 아트의 M과 A, 그 다음에 디자이너의 D를 합한 합성어입니다. 마디라는 뼈 혹은 대나무와 같이 분리된 것을 하나로 이어주는 사이라는 것처럼 발달장애인들의 직업을 통해서 세상과 그다음에 발달장애인을 연결시켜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이 직무를 이제 개발하게 된 배경은 저희 기관에서는 기존 디자이너를 취업으로 연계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디자이너로 연계를 해보니 이제 공간의 제한이라든지 아니면 향후 4차 산업혁명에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어떻게 하면 맞춰서 미래에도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있을까 해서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미술을 좋아하고 디자인에 재능이 있는 분들 5명을 이제 저희가 발굴을 해서 저희가 이제 미디어 아트 디자이너라는 직무로 개발을 했습니다. 네, 사업 개요는 이렇습니다. 저희는 동시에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6월부터 10월까지 전문 예술 교육이라는 프로그램 활동으로 진행이 된 뒤 한 달간의 집중 취업 관련 교육, 취업 활동으로 이제 최종 이제 취업으로 연계를 시킨 뒤 사후 지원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기존 디자이너와 미디어 아트 디자이너의 차이점입니다. 가장 첫 번째로는 분야별 전문적인 교육 제공을 통한 취업 연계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저희가 6월부터 시작해서 11월에 끝나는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사업이다 보니까 과연 취업으로 연계가 가능할까에 대한 저희도 이제 우려가 많았는데요. 예술 분야 전문 강사가 발달장애인의 교육의 경험이 있는 분을 섭외를 해서 맞춤형 교육 시스템을 제공하였고, 그다음에 이제 공단에서 제공하는 취업 성공 패키지로 체계적인 직업 교육이 한 달간 집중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디지털 기기 활용에 따른 미디어 아트의 강점 극대화입니다. 참고로 저는 미술이라고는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고요. 포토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혀 다룰 줄 모르는 정말 순수한 사회복지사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친구들에게 전문적인 내용을 알려줄 수도 혹은 2차 가공을 해줄 수도 없는 상황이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소요되는 비용이나 시간 절감을 할 수 있었고요. 발달 장애인들이 가진 그 고유한 개성을 보존한 채로 활용을 할 수 있었다라는 강점이 있습니다. 또한 디자인으로 본인의 이제 디자인을 저작권 등록을 했을 때 그것이 용이한 점도 있고요. 네. 세 번째로는 ESG 실천 동호입니다. 아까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사회 참여뿐만이 아니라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종이나 미술 도구의 비용을 절감하고 태블릿 PC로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강점이 있었습니다. 저희 사업 성과로는 저희가 이제 발달장애인분들 디자인을 통해서 저희가 이렇게 소품으로 제작을 했는데요. 단순히 소품을 제작했다의 의의가 아니라 이 2차 가공을 통해서 디자인 소품 제작으로 고용 연계 가능성을 확보했다는 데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취업으로 연계된 업체 중에 한 곳에서는 신입 직원들에게 제공하는 웰컴 키트에 저희 발달장애인분들 디자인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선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제작해, 지금 현재 이 그림은 정말 제가 다 한 건데 저는 포토샵이나 이런 것들을 하나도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정말 그분들의 그림을 그대로 가져다가 저렇게 제작할 수 있었고요. 이런 것들이 실제로 상용화가 가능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역사회 행사 참여를 통한 디자이너의 사회적 역할 확대입니다. 저희 복지관은 노원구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금 일자리 체험 박람회와 그다음에 달빛 산책이라고 등불 전시회가 있는데 그 두 가지 모두 디자이너로 참여하여서 지금 현재 저 포스터는 직접 제작을 하였고요. 밑에 보시면 보라색 그림도 미디어 전시회를 따로 지역사회 내에서 실시해서 참여를 하고 수입을 얻는 디자이너로서의 역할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건 이제 저희가 동영상으로 시작해서 자체 미디어 전시회를 기획하고 운영 참여인데요. 이게 왜 사업 성과라고 이야기할 수 있냐면 참여자분들께서 직접 본인이 원하는 그림을 고르고 이걸 전시에 내보내고 싶다, 이런 것들을 제작하고 싶다, 이런 것들을 하자라는 걸 의견을 다 줬고 그분들의 의견이 100% 반영된 그런 이제 미디어 아트 전시회로 진행됐기 때문에 이분들도 디자이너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역량을 보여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어는 사실 제가 이 사업을 수행하면서 느꼈던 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사업을 시작을 할 때 태블릿 PC를 사용 가능해야 된다라는 거에 착안해서 청년층으로 잡았는데 저희 미디어아트 디자이너가 노원구 내에서 생각보다 많이 유명해져서 굉장히 문의가 많이 왔습니다. 이걸 취업할 수 있는지, 사후에도 참여가 가능한지, 내년에도 있는지. 근데 대부분의 나이대가 중장년층 이상이셨습니다.
지금 고용공단에서도 그렇고 다른 기관에서 많이들 노력해 주시는 것처럼 청년층의 취업의 기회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근데 중장년층이 많은가에 대한 의문은 한 번쯤 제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의 필요성이 있다고 느꼈고요. 두 번째는 시대적 환경적 변화에 따른 새로운 시도의 예술 창작 활동에 대한 체계적 교육의 필요성인데, 저희 지금 디자이너 같은 경우는 회사로 출근이 아니라 저희가 실제 공간을 제공하고 그 안에서 이제 디자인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활동한 작품을 업체로 보내서 업체에서 사용을 하고요. 근데 이제 그런 시대적 환경이 변화함에 따라서 이 친구들이 출근을 하지 않아도 어떤 공간의 제약 없이도 태블릿 PC만 있으면 할 수 있다라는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런 체계적인 교육은 아직은 없구나라는 게 제가 이 사업을 수행하면서 느꼈던 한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용공단에서 혹시나 예술 직무에 향후에라도 이제 제작해보실 그런 게 있다라고 한다면 <laughs> 네, 이런 교육의 필요성도 한 번쯤 재고해 주셨으면 하는 바입니다. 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